물론 아직도 여기 보이죠? 이 나의 아랫배. 약간 이 티에다가 청바지를 매칭시켜가지고 이렇게 넣는다는 건 정말 오랜만이에요. 아니다, 오랜만에 처음이에요. 처음. 진짜 처음이에요. 살면서 처음이에요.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 <laughs> 텐텐인가 스티커 살 때 사은품으로 준 거. 이거 어떡하지? 오늘은 동생이 장염에 걸려가지고 뭘 뿌이야! 어저께 하루 종일 계속 토하고 해가지고 약국에 위층에 내과가 있거든요. 거기 동생 보내고 오늘 약 처방 받고 가려고요. 오늘도 화이팅! <laughs> 이 귀한 점심시간에 죽을 먹다니. 나에겐 이 소중한 한 끼인데.
오늘은 동생이 아파서 돈 주기 왔어요. 자체 모자이크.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 이것만 먹을게요. 고마워요.
여섯 가지나 했는데 뭐가 들어간 거지?
당근, 브로콜리.
파, 브로콜리?
아, 들어간 거 같잖아? 지금은 15분 남아가지고 동생 버스 같이 기다려주는 중이에요. 우리 눈만 나와보자. 우리 닮았을까? <laughs> 오늘은 이 책장과 악마 커튼을 구매를 했는데 이거를 해가지고 좀 달고 이거 만들어서 저 밑에 있는 책들을 다 옮기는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벌써부터 피곤하. 아우. 자, 일단 못하지. 일단은 이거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뜯어야 돼. 3, 2, 1 이렇게 뚱뚱뚱 할 수 있게 샀는데 일단은 가볍게 1단부터 하면 되겠죠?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우여곡절 끝에 완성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1단밖에 안 했다는 거.
어찌저찌 저찌 해가지고 3단 만들었어요. 아이고, 3단 yes 하고 여기가 2단. 이렇게 3, 2. 오! 이뻐! 1단 해가지고 똥똥똥 한번 놔둬보도록 할게요. <laughs> 마지막 1단 놔두면 어때? 이뻐?
이뻐.
이쁘지?
응.
뚜루룽. 이거 3단, 2단, 1단. 너무 힘들었어. 아, 너무 힘들어. 안녕. 안녕. 자, 여러분, 완성된 최종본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슉. 짠! 이렇게 3칸, 2칸, 1칸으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여기 위에는 어벤져스 칸인데 여기 지금 어벤져스 척하는 도라에몽. <laughs> 그다음에 여기는 스티치. 그다음에 여기는 뭐 좀 채워놓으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책들. 아, 너무 힘든 하루였어. 이렇게 마무리를 힘들게 할 줄이야. 아무튼 그래도 뿌듯하네요. 이렇게 하니까 훨씬 정리도 깔끔하게 되고 이제 저는 쉴 겁니다. 안녕. 갑자기 비가 와요. 그래서 우산이 없었는데 약사님 빌려주셨어요. 근데 여기도 노란색, 여기도 노란색. 의도치 않은 깔맞춤. <laughs> 퇴근합니다. 배고파. 집 가서 뭐 먹을 거예요. 운동도 할 거예요. 안녕.
저는 오늘도 이렇게 50분가량의 운동을 끝냈습니다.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씻을게요. 안녕. 아, 더워. 너무 더워. 안녕. 여러분들, 짠! 이제 여기 들어오면은 이렇게 제가 암막 커튼을 달아놨죠. 짜자잔! 밑에, 여기도 너무 더럽네? 아, 잠깐만요. 자, 여기만 보세요. <laughs> 어저께 진짜 이거 다느라고 어깨 빠지는 줄 알았어요. 뒤에 암막 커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색깔도 조금 고급지지 않아요? <laughs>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1시간 정도 잤나? 근데 아직 이만큼 반 정도 남은 거예요. 그래서 간호사 선생님이 너무 아깝다고 2만 원치라고 이거 <laughs> 마감하고 오라고 해가지고 일단 내려가요.
문이 열립니다.
약사님께 인사드리고 다시 좀 이거 나머지 맞으러 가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눈이 뜨인다. 일단 이거 나머지 <laughs> 2만 원치 맞고 올게요.
문이 열립니다.
네, 여러분, 무튼 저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고 또 맛있는 것도 조금씩 먹어가면서 식단도 하면서 최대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즐겁게 하루하루 보낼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렇게 또 기분 좋게 2kg를 감량할 수 있고, 이것도 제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좀 가벼운 거예요. 그래서 체중이 올라갔더니 2kg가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단브는 정말 꾸준히 계속 계속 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우리 단북이들이랑 같이 갈 거니까 응원 계속 계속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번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